깊은 어둠 속
추워요. 내가 추워요.
모닥불 앞에
구독 눌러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아줘요. 꼭 안아줘요.
찬바람이 불 때 구독.
마주할.
오늘 먹방은 네, 송향버섯 <laughs> 꿀매 또 친구분 쪽으로 해갖고 이게 버섯을 또 신청해 주셨어요. 버섯이 엄청 크죠? 송양버섯이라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요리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꿀매 때문에 다시 요리를 또, 그래서 오늘 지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저희 동네에 있는 흥분울브 그 대리 순세 치킨과 그리고 버섯전, 그리고 버섯 전골, 버섯 어묵 전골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laughs> 진짜 요리 안 하려고 그랬는데 꿀매가 요리를 이렇게 버섯 전골 맛있겠죠. 그래서 오늘 지각을 했습니다. 이 맨 위에는 시금치고요. 시금치 여린잎만 따로 골라서 끓일 때 넣은 게 아니고 마지막에 다 끓고 나서 그 뚜껑 닫을 때 일부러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진짜 오랜만에 <laughs> 요리하는데 너무 힘들어. 요리는 원래 잘하거든요. 실력 안 늘어도 되거든요. <laughs> 요리는 귀찮아갖고. 그래서 <laughs> 우선 전부터 바람기영님 그런 질문은 먹방에 넣어도 넣어도 이렇게 해서 버섯전. 꼭 먹방하면서 저런 질문하는 사람도 있어. 눈치 없게. 먹방은 먹는 거에 집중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나 오늘 몸에서 버섯 나올 것 같아. 아니, 버섯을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 만드느라 너무 고생했어. 버섯전 소금 후추 밑간하고요. 그리고 청고추 잘라갖고 그냥 계란에다가 부침가루 넣어서 부쳤어요. 맛있어.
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생긴 거는 표고버섯 같이 생겼다? 이 위에 창이 넓어서. 근데 먹으면 송이향이 나. 그래서 송양버섯인가 봐요. 송이향이 나더라고요. 늦나. <laughs> 늦나, 늦나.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어묵도 제가 일부러 막 종류별로 있죠. 이렇게 다 틀린 어묵만 골라서. 저는 원래 1+1 잘 안 사고요. 한 팩씩 따로 해갖고 좀 틀린 어묵을 다 한꺼번에 맛보는 <laughs> 그런 걸 좋아해요. 워낙에 제가 요것저것 먹는 거 좋아해갖고. 어서와. 원래 버섯전골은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맑게? 지리처럼 끓이는 게 맛있어. 김치전골 넣어서 먹어도 맛있는데. <laughs> 어서와요. 진짜 오랜만에, 그쵸? 오랜만에 음식 해먹는 것 같아요. 지금 주방 난리 났어요. 이거는 순살 제일. 저희 집 앞에 있는 흥분올부라고. 이 집도 맛있어. 나 천천히 먹어야 돼. 요즘 잘못 먹어갖고 소화 잘 안 돼갖고. 그치, 나 요리 먹방 오랜만이지. <laughs> 그래서 오늘 지각했어요. <laughs> 요즘 제가 맨날 배달 음식만 먹었거든요. 좀 귀차니즘이 발동해갖고. 근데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음식 먹방 하는 거야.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데 좀 귀찮았어. 아까 녹방 보고 먹방 했어요. <laughs> 목요일날 10시 먹방인 거 알면서 같이 먹어야지. 안 그래도 한바탕 하고 왔네요. 주방이 어지러워서. 강퇴하기 귀찮아갖고. 난 요즘 귀찮이가 많이 발달해서 저는 강퇴 좀 귀찮아요, 요즘. 그냥 이따가 착해지는 친구들도 많아서 굳이 뭐. 요리 잘하는 건 아니고 하는 거 좋아해요. 버섯도 맛있어. 근데 개인적으로 버섯전 할 때 저는 이렇게 버섯 종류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좀 이것저것 막 같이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팽이, 표고, 송이 이렇게 종류별로 다 같이 넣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송양버섯이 너무 많아서 이거만 넣고 했어요. 사실 내가 분식을 하려고 그랬다? 그래서 분식하고 송양버섯만 따로 해서 이렇게 초장 찍어 먹을까 하다가 그래도 맛있는 거 왔으니까. <laughs> 송양버섯이 또 되게 비싸더라고요. 송양버섯이 되게 비싸서 좋은 거 한꺼번에 파바박 먹으려고 이거 다 넣고 끓였어요. 근데 비쌀만 하더라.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딱 버섯 이렇게 딱 베어 물면은 향이 진짜 좋아요. 이거 봐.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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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향이, 스멜. 향 진짜 좋아. 송이향 나. 예전에 속초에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송이버섯 어릴 때는 좀 그래도 많이 먹고 자랐거든요.
맛있다. <laughs> 꿈에 버섯 나오고 있어요. 장볼 때 사이다 사는 거 깜빡했다. 저 몸무게 45kg야. <laughs> 그래, 먹방 편하게 봐. 이거 잡곡은 아니고 팥이랑 찰이랑 같이 넣고 한 찰밥이에요, 찰밥. 저 500일 갓 넘은 신입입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아니, 지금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 중이야. 제가 요즘 제 먹방을 다시 정주행해서 보는데 <laughs> 너무너무 빨리 먹어. 시청자 입장에서 볼만하면 꺼버리는 거지. 그래서 그리고 예전에 1월달에 너무 급하게 먹어서 채기가 많아져갖고 천천히 먹으려고 연습 중이에요. 그건 아니야. 원래 그 전에 채기가 있었어. 치즈케이크 때문에 체한 거 아니야. <laughs> 안 그래. 원래 누나가 좀 빨리 먹잖아. 고치긴 해야 돼. 고치는 버릇을 해야 돼요. 버섯전. 아, 원래 초장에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 그쵸? 예전에 누가 버섯 먹어봐. 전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그치? 초장에 찍어 먹을걸. 먹방 한 번 하면 나갔다 오기 힘들어서.
맞아. 치즈가 그랬구나. 맞아. 근데 이 김치가 묵은지예요. 그래갖고 <laughs> 잘라 먹어야 돼. 짜. 이거 묵은지 한번 빨아서 참기름에 이렇게 묻혀야겠다. 꿀매 갔다 와요. 아, 여기 이제 꿀매 친구분이 하시는데 블로그가 없어갖고 여기거든요? 아니 왜 홈페이지가 없으시지? 여기에 여기. 근데 홈페이지가 없으셔서 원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없어. 꿈터. 꿈터 송향버섯 전원재. 감곡면 원당길 010-3899. 이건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아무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블로그도 없고 홈피도 없고 그래서 여기는 이거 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하는 홈페이지밖에 없나봐요. 법인 홈피밖에 없나봐요. 개인 홈피가 없으시네. 맞아요. 꿈터 송향버섯. 슬슬 열이 나기 시작하네. 국물이 들어가니까. 토끼리분님 추천 감사해요. <laughs> 오늘 속도 많이 줄었다, 그죠? 줄여야 돼. 속도 너무 빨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더 복스럽게 먹는데, 속도 좀 줄여야 돼요.
너무 잘 먹어서 많이 아팠어. 안녕하세요. 아, 진짜? 그래. 진짜 푹 쉬고 와, 3일 동안. 이거 여기다 꽂아서 먹을까? 아, 진짜 못 쉬어서 그런 거니까. 쉬다 와. 아, 저 장미꽃바구니요? 받은 거예요. 장미꽃밖에 없잖아. 아니야, 적당히 왔어. 지금 천천히 먹는 연습 중이야. 너무 빨리 먹어서. 일로와, 버섯 좀 먹어, 치즈. <laughs> 일로와, 치즈 버섯 좀 먹어. <laughs> 아, 근데 아쉽다. 막, 그 뭐죠? 전을 막 이것저것 같이 넣어야 더 맛있는데. 뭔가 모르게 아쉬워. 요리를 항상 하고 나면은 뭔가 아쉬워. 그치? 뭐 하나 더 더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연습 중이에요. 진짜 하루아침에 못 자요. 일단은 기본 한 1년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기타 때문에 도레미파솔 다시 배우잖아요. <laughs> 오산지로 돼 있는 노트 있지? 그런 거 다시 사갖고 지금 다시 공부하고 있어. 사람은 계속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되나 봐. 맛있다. 버섯을 왜 질려? 버섯은 뭐 해야 되지? 고기랑 식감이 똑같잖아. 고기가 질려? <laughs> 뭐 되지? 고기가 질려? <laughs> 그게 가능해? <laughs> 그런 일 있을 수 있어?
아, 이거 원래 수박 밥그릇이랑 수박 국그릇이 있거든요. 세트예요. 국그릇을 근데 이거 전 양념할 때 써버렸어. 아니, 치킨이 너무 찬밥이다. 일로와. 미안해. 오랜만에 한식으로 먹으니까. <laughs> 송로버섯이 뭐예요? 이건 송향. 송향버섯. 방제에 써있잖아. 송로버섯은 이것도 비싸긴 하지만 송로버섯은 엄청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어서와 같이 먹어. 버섯 전보다 이 전골에 있는 버섯이 훨씬 맛있어. 식감이 좋아. 국물에 약간 송향이 나. 근데 버섯을 확 먹는 것보다는 약하고.
어떡해. 몸이 더워지고 있어. <laughs> 국물 먹으니까 몸이 더워지고 있어요. 분식 먹방은 다음에 해줄게요. 열매 어서와. 난 왜 어묵전골 하면 그 핑크색 그거 생각나지? 그 뭐지? <laughs> 그 있잖아. 핑크색 겉에 테두리 있고 꼭 그려져 있는 거. 그거 살려고 했는데 없었어. 직접 만든 거야. 먹어도 좋아. 효과 있어요. 요즘 잘 먹고 있어요. 봐봐, 얼굴 라인 나왔지? 가르시니아가 지방 억제에 좋나봐, 확실히. 현중님 맞습니다. 요즘 먹어도 좋아. 효과 톡톡히 보고 있어. 그쵸? 맞아, 맞아. 소화가 잘 돼. 먹어도 좋아. 먹어도 좋아.
글쎄, 먹어봐야 알지 않을까요? <laughs> 먹고 말해봐요. 응당 걱정은 너도 너도. 아니, 운동 좋은 건 당연한 거고. 밥 이렇게 먹잖아. 응. 일반 가정식으로. 아니, 내가 이걸 다 먹진 않잖아. <laughs> 일반 가정식으로 먹고, 먹어도 좋아 먹어요. 운동이 당연히 좋지. 근데 현대인들이 운동하기 힘드니까 그렇지. 그럼 나 봐봐. 운동할 시간에 기타 치고 영상 편집하고. 수박을 귀여워요? 수박 말고 무슨 레몬, 오렌지 이런 것도 있었던데. 종류가 기억이 안 나. 레몬, 오렌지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수박. <laughs> 일부러 들어가기 바쁜 잼. 응, 일부러 막 씹으려고 생각하고 있어. 고마워. 응. 응, 막 씹으려고 막 생각 중이야. 지금도 빨라? 어차피 근데 지금 바로 또 간식 먹을 거예요. 이젠 디저트 같이 연결해서 하려고. 먹방이 내가 너무 짧으니까.
두 개 다. <laughs> 두 개 다 먹을 거야. 다음 먹방은